기초 글쓰기반이나 글쓰기 테스트를 봐서 정하나? 아니요. 글쓰기 테스트를 보는 게 아니고요. 만약에 처음에 신규 가입을 하게 되면 제가 그냥 어머님하고만 상담해도 이미 견적이 딱 나옵니다. 책을 좋아하느냐 이거 하나 여쭤봐요. 그것부터 여쭤봐요. 근데 책을 안 좋아한다. 그러면 글쓰기반 아예 시작도 안 해요. <laughs> 왜냐면 책을 안 좋아하는데 글을 쓸 수가 없어요. 글이 절대로 늘질 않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글쓰기를 할 의지가 있냐. 그것을 어머님을 통해서 아이한테 물어보게 해요. 그랬는데 아이가 의지가 나 해보고 싶어 이렇게만이라도 조금만 얘기 나오면 글쓰기가 되거든요. 근데 아니 나 글쓰기 싫은데? 이렇게 그냥 딱 하고 어머님은 글쓰기 해야 된다. 이렇게 충돌이 생기는 경우에는 진짜 우리 애기들은 말이 아니에요. 말도 막 이렇게 끌고 가도 물은 먹일 수가 없잖아요. 막 이렇게 깔때기 넣어가지고 물 먹일 수, 그러니까 심지어 글은 본인이 생각해서 써야 되거든요. 이게 그냥 뭐 암기하는 것도 아니고 써야 되는 거라서 진짜 글이 아예 안 나와요. 그래서 1년, 2년 해도 계속 기초 글쓰기반에 있는 애들이 있어요. 한 줄밖에 안 쓰는 애들이 이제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거예요. 그런 친구들은 그냥 안 하고 싶은 거거든요. 그래서 조금 기다려주시는 수밖에 없다.